안녕하세요. 바둑학원 홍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급묘수, 자, 쉬운 듯 하면서도 아주 아주 재미난 문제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백도를 잡아주는 문제인데요. 자, 정답은 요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요. 자, 정답은 어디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먹여치는 수는 그냥 따면은 자, 왼쪽과 오른쪽 두 집이 완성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치중해 보겠습니다. 백이 밑으로 막는다면요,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죠. 딸 때 다시 한번 먹여쳐서 옥집을 만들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오른쪽에 두 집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하지만 먹여치기 전에 먼저 단수를 쳐준다면은 연결할 때 먹여쳐서 자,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백이 먹여치지 못하도록 이렇게 연결할 텐데요. 자, 바로 들어가서 단수 치는 수는 그냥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젖혀갈 수 있겠는데요. 자, 백이 왼쪽에서 단수를 칠 수는 없고, 그렇다면 연결할 겁니다. 자, 이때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죠. 딸 때 다시 잡는 환격으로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젖힐 때 오른쪽을 연결하겠죠. 자, 이때 그냥 꽉 연결했다가는 왼쪽에 한 점을 잡으면 궁도가 늘어서 빅 모양으로 살아버립니다. 자, 하지만 젖히고 연결할 때 연결하지 않고 바로 왼쪽을 연결해 간다면은, 자, 백은 이렇게 단수 칠 수가 없죠. 연결해줘야 되는데 여기 삼궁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바로 B의 곳인 이곳으로 치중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왜 정답이 아닐까요? 이것은 왼쪽에 한 점을 잡고요. 위로 늘 때는 그대로 막아서 먹여치기를 해봐도 따면은 두 집이 완성되죠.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느는 방법도 있을 텐데요. 이것 또한 단수 치면은 자, 이렇게 두 집이 완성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D의 곳인 이곳은 왜 정답이 아닐까요? 자, 이것은 백이 이렇게 치받고요. 자, 흑은 이렇게 단수 쳐서 반발합니다. 자, 연결했다가는 여기 다 잡혀버리죠. 백은 오른쪽에 한 점을 잡는데요. 자, 이때 이곳을 먹여쳐서 옥집을 만들어 보지만, 자, 이미 오른쪽에 두 집이 완성되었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바로 B의 곳인 자, 이곳이 되겠고요. 밑으로 막을 때는 먼저 단수를 쳐주고 먹여치기로 잡습니다. 자, 백이 위로 연결할 때가 문제인데요. 자, 다음에 이렇게 젖혀가서 잡아야죠. 백이 왼쪽을 연결해주면 먹여치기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은 오른쪽을 연결할 겁니다. 자, 이때도 조심해야 될 점은 그냥 연결하는 수죠. 그랬다가는 한 점이 잡혀서 빅 모양이 나고 맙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연결하지 않고 왼쪽에 한 점을 연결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된다면 빅같이 보이지만 백이 손을 떼면은 바로 단수 쳐서 이렇게 치중해서 잡아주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 다 풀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꽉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재미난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